뚝 맞춰서 끄떡끄떡 왔노. 달님이 살라고 그러는 것 같아. 끝순이가 더 걱정인데. 대충 조금만 참어. 아까 깐돌이하고 소도 데리고 올라 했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안 오더라. 예약 시간은 돼 있고. 예, 오늘은 내가 3시 왔네. 달림이가 상태가 많이 안 좋아 보이니까 달림이부터 하자.
2?
1.3.
1.3.
딱 잡아야 됩니까?
잠시만요.
달림이 오늘 내 나오다 운명적으로 만나서 니 살아야 돼. 죽으면 안 돼.
하고 아닌가 모르겠네.
예? 제발 좀 살려주이소. 아이고, 이 어린 것이 민감하고 앉아있다.
철수 너무 많이 됐어.
응.
요리 빠지겠나, 지금.
이거요?
오늘 요리해야 되겠네, 줄을. 한 개 남겨놓고. 그죠?
나중에 애기 여기 케이지에 있을 거예요?
집에 갔어.
네.
이 안 나갈라 그러겠어요.
그래야 되겠네.
그러면 여기 넣으면 안 되지. 뭐, 요쪽에.
응?
요쪽에 지퍼로 넣으면 돼.
그럼 이 케이지 말고 저쪽 밖에 케이지 거기 편하겠는데.
그러게. 다 떤다. 요 떤다.
네?
떤다.
쫄지, 지금 저 채워, 저 채워.
그러니까 이미가 집에 데리고 있으면 되겠는데 데리고 나가버리니까 그래도 이게 내 생각에는 살라고 그래도 내 딱 병원에 오는 그때 딱 만나지지. 살아야 돼. 일찍 갈 이유가 하나도 없잖아. 뭐 바쁜 일 있다고. 대야 좀 참아. 아이고, 이 밤새 어쩔라 그러노, 이거 참. 대야. 아, 대야 괜찮아.